어제 새벽에 저희 도착하는 바람에 이렇게 짐이 엉망진창입니다 지금. 아, 정리를 하나도 못했고요. 지금 시간이 한국 시간으로는 거의 11시 반, 그리고 여기는 지금 아침 10시 반 정도 됐습니다. 일단 저희가 묵고 있는 숙소가 막탄 뉴타운에 있는 C스윗 숙소인데 10층 view거든요. 여러분들 보시면은 네, 와, 여러분들 어저께 저녁에 비 와가지고 좀 걱정 많이 했는데 아, 집 앞에 view가 장난 아닙니다. 아, 문제는 바로 여기 옆동 아래 아, 아침에 또 공사 소리가 장난 아니어가지고 그냥 냉장고에서 또 냉장고 소리가 아, 꽤 커요. 뭔 개고생이고 이거. 어? 일단 지금 아침에 너무 배고파가지고 저희가 한국에 사온 뭐 미역국이나 뭐 된장찌개, 김치찌개 뭐 이런 것 좀 간단히 해 먹고, 그 다음에 집 정리 좀 하고 사야 될 것들이 좀 있거든요. 좀 밖에 나가서 간단히 급한 물건을 좀 사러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. 네.
민다형.
윤다민 선생님 일어나실 때가 됐습니다. 빨리요. 이곳에서 해가 떴습니다. 빨리 일어나실래요? 빨리 빨리 일어나세요. 빨리.
그릇이 자꾸 가려.
<laughs> 테이블이 너무 높긴 높다 근데, 그치? 우리 밥을 먹고 다민아 가구 배치도 좀 다시 하고 그 다음에 짐도 좀 정리한 다음에 필요한 거 있는 거 좀 적어가지고 나가서 쇼핑을 좀 하고 오겠습니다. 필리핀이 물 상태, 수도 상태가 우리나라처럼 깨끗하지 않다고 그래가지고 일단 요걸 교체하려고 샤워 헤드 필터 달린 걸로 다이소에서 구매를 해왔는데 이거 교체를 좀 할게요. 사이즈 맞겠지? 사이즈 맞는 것 같은데? 오케이. 필터 달린 요 샤워기 이건 또 나갈 때 이제 반납을 해야 되니까 이건 잘 보관할게요.
와, 저물로 이제 하는 거야.
뭐
어, 와.
달간탕만.
대단한 건 아닌데 그 밥 먹다 말고 이 사람들 뭐 하는 겁니까 지금? 이것도 다이소. 다이소가 진짜 큰일 했다, 큰일 했어 진짜. 야, 이거 진짜 앤티크하다 진짜 이런 게. 응? 이게 뭔 줄 알아 다민아? 이렇게 슉 하면 밖에 누가 왔는지 볼 수 있어.
아, 뭐야, 귀여워.
요즘 이런 거 거의 안 쓰지. 야, 근데 진짜 하늘에 진짜 미세먼지 하나 없고 진짜 기가 막히다 진짜. 다민아, 너 다른 사람 집 쳐다보면 안 된다 그걸로. <laughs> 알았지? 뭐뭐뭐인지 좀 확인 좀 해줘. 아파트에 어떤 게 보였는지.
쓰레기, 쓰레기.
야, 쓰레기 그만 보고. 야, 집 가구 배치 구성 가장 중요한 키포인트는 바로 여기 이 멋진 광경을 보면서 이제 식사를 한다거나 뭐 업무를 본다거나 동그란 이 식탁에서 모든 걸 할 수 있도록 발코니랑 최대한 가까운 위치로 이렇게 이걸 옮겼어요. 다음에 어때? 바꾸니까 좀 마음에 들어?
어.
된 것 같은데 이거는? 그지? 불안 초조해하는 어머니. 이제 보면 되네, 여기서 골라서.
민다형.
우리 첫 외출이다, 다민아.
이거랑 똑같아.
나 근데 망원경을 진짜 왜 챙겼어? 망원경 왜 챙겨?
세상 구경하려고.
일단 오늘 급하게 사야 될 것들 좀 사갖고 오자고. 이 녀석 왜 길거리에서 편하게 자고 있냐, 이 녀석.
아빠 구경 가자, 강아지.
야, 뭔 길거리 <laughs> 자고 있는 강아지들이 많냐, 진짜. 아니, 걸어가길래 나도 뭔가 했더만 자리 옮겨서 자고 있네, 얘는 진짜.
이 강아지들이 너무 많은 거 아니야?
길강아지들 많지?
여기 강아지 천국 아니야?
강아지 천국이긴 하다. Money exchange for Pacific. I'd like to exchange the dollar.
How much you change, sir?
$1,000.
You have passport, sir? Can I borrow?
Yeah, I have. This is my passport and $1,000 here. 지금 현재는 54.2네.
Two. What is your job at South Korea, sir, please?
Workers.
Office?
Yeah, right. 한국 돈을 필리핀 돈으로 바꿔주세요 하러 온 거거든. 아빠 미리 미국 돈으로 바꿔왔는데 여기서 이제 필리핀 돈으로 바꾸러 온 거야. 일단 방금 환전은 제대로 마무리를 지었고요. 그래서 다민이가 팬케이크 먹고 싶다 그래서 좀 왔는데 있을랑가 모르겠다, 이게 팬케이크가. 아침에만 판대, 팬케이크. 그러니까 아침에 내일 다시 오자. 일단 보니까 다민이 좋아하는 치킨 너겟은 있네요.
맛이 다른데?
뭐가 다른데?
설명할 수가 없어, 난.
<laughs>
아빠도 한번 먹어봐.
약간 싱거운 콜라 맛 느낌? 와, 이거 한국에서도 하던 행사였는데 여기서도 똑같이 하고 있네. 진짜 신기하다.
나
나 이거 충격.
필리핀은 항상 밥을 줍니다, 이렇게. 야, 진짜 따끈따끈하다.
이건 뭐야?
치킨 소스. 야, 후추 맛 나는 그런 걸걸?
오, 맞네.
근데 밥이랑 비벼 먹으라고 준 거야. 맥도날드에서 밥이 나오니까 좀 신기하지?
민다형.
거울 봐봐, 거울. 아, 여기 이제 로빈슨 슈퍼마켓인데 약국도 바로 있고 과일도 보인다. 한번 들어가 볼래, 그냥?
역시 더운 나라 오니까 이게 멸균 우유만 엄청나게 많고, 예, 우리나라에서 파는 그런 신선한 우유는 없어요. 그게 좀 아쉽죠? 계란 후라이라도 해 먹으려면은 지금 올리브오일을 좀 사려고 하는데 요게 지금 205페소, 한 5,000원 정도 하네요.
민다형.
다민이랑 그다음에 와이프 망고 먹고 싶다고 계속 노래를 불렀는데 좀 전에 그 1층에 있는 로빈슨 마트에 가보니까 망고 가격도 비쌀 뿐더러 망고가 다 덜 익어가지고 바로 먹기 힘들겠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망고를 숙소에서 좀 떨어진 곳에서 사가지고 집에 가고 있는 길입니다. 오랜만에 이 길거리 보니까 야, 진짜 옛날 생각 많이 난다 정말. 일단은 면도기 필요해서 면도기 샀고요. 네가 먹고 싶다고 한 망고 사왔다 임마.
와.
4개인데 이게 5,000원이야.
오! 싸다.
이게 망고스틴. 우후! 드디어 기다리시고 기다리시던 여러분들 망고하고 망고스틴. 얘가 좀 덜 익은 것 같다 다민아.
예. 오케이. 잘라보자. 오, 망고 즙바. 망고즙.
쓱 한 다음에
엄마. 뒤를 눌러줘.
다민아 까봐.
바로 뒤를 누르면서
다민이가 뒤집어봐.
아, 나 해보고 싶어.
<laughs> 어때 망고 맛 다민아?
나는 그냥 칼로.
아, 근데 맛은 괜찮네. 여기 먹어보고 싶어.
<laughs> 맛은 괜찮네 뭐요.
그러니까.
어때 다민아 괜찮아?
응.
둘 셋 쭉.
짠.
<laughs>
자꾸 이렇게 보면 맛있어 보여.
신선한 맛이 확 느껴진다 진짜.
배 타고 온 용량 맛이 아니야.
그치. 항상 아빠들은 이런 거 먹는 거야. 이게 씨가 이게 통째로 이게 씨야 다민아.
완전 맛있거든 이게.
이게 다 씨야 다민아. 이래 커.
이거 먹을래? 이거. <laughs> 망고스틴.
껍데기 벗기면 이렇게 마늘 같은 게. <laughs>
마늘?
어, 나.
사실 얘는 껍데기 다 버리고 진짜 이거 먹는 거기 때문에 겁나 귀해요. 근데 이게 또 가격이 너무 비싸잖아.
민다형.
네, 일단 저희가 지금 필리핀에 왔는데 놀고만 갈 수가 없어가지고 페이스북으로 튜터들을 좀 구해놨어요. 일단 후보자를 일단은 3명을 좀 뽑았는데 첫 번째 친구는 오전 타임 자기가 스케줄이 있대요. 오후에 하기를 원하는 것 같은데 이 친구는 조금 적극적입니다. 그래서 이번 주 금요일 날 정식적으로 이제 튜터 수업을 받기 전에 좀 인터뷰를 제가 하자고 요청을 해가지고 금요일 날 이 친구를 만나서 인터뷰를 해보고 네, 수업을 받아도 괜찮겠다 싶으면은 일단 다민이 그리고 저 이렇게 수업을 좀 진행할 거고, 다민 엄마도 수업 받을래 혹시? 영어 수업? 30분 정도? 오늘 저녁 메뉴는 뭡니까? 뭐야, 한국식 진라면이요? 좁긴 한데 조명이 좀 이쁜데?
한국의 나의 주방이 그립구나.
일단 김치와 우리 진라면. 다민이 때문에 이제 순한 맛. 다민아 빨리 와 다민아.